팬들이랑 소고기 먹기. 박정민 화사님 밈 찍고 나서 이렇게 고마운 마음으로 소고기를 같이 먹었습니다.
와, 아자!
그런 아저스.
사진 언제 찍어주실 거예요?
아, 일단 먹고 여러분들 배고프잖아요, 그죠? 사진 무조건 다 찍어주죠.
근데 오늘 부산 오셔서 영상 찍고 가신 거예요?
아, 아니요, 오늘 친구 만납니다. 오늘 술 한잔 하러 온 겁니다.
와, 멋지다, 술. 택시 타고 오신 거예요?
서울에서 부산까지요?
네.
아니요.
택시 타고 오신 거예요?
아니. 아니, 너무, 아, 순간 너무 웃겨서.
택시 타고 오신 내리시길래.
여러분들 여기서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다 시키세요.
진짜요?
먹으면서, 예, 다 아무거나 상관없어.
박수님 멋져요.
야르? 아, 맞았어. 기본이죠. 아, 여러분들 영상 찍어놓는데 기본이죠. 예. 자. 영상도 찍어도 되죠?
미담을 올릴게요.
다 찍으세요, 다 찍으세요. 올려도 되고 아무 때나 올려도 됩니다.
릴스를 올려도 돼요?
아자스. 어?
릴스를 올려도 돼요?
아, 다 올려, 다 올려, 다 올려.
진짜요?
다 올려, 다 올려.
와.
아자스. 고기가 어디가?
서우님, 솔직히 실제로 봤는데 키가 많이 작으시네요. 아자. <laughs>